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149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프로 흉내러 되기입니다. 지금은 무척 자연스럽고 자신감 있이 아이들을 생활지도를 하지만 저희 아이를 가르칠 때도 마찬가지로 자신감 있게 아이를 대하지만 처음에 아이가 나왔을 때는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었어요. 그런데 그때 제가 도움을 많이 받았었던 것이 제가 학교에서 근무할 때 아이들한테 했었던 생활지도 방법을 우리 아이한테 똑같이 적용하려고 무척 애썼거든요. 근데 마음은 안 그랬어요. 불안하고 걱정되고 두렵고 내가 하는 게 맞나? 우리 아이에게 관계를 맺는 방법을 적용하는 건 태어나서 처음이었으니까요. 이런 아기에게. 그때 마치 나는 경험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왜 유튜브 영상이나 책 속 인물들을 보면 굉장히 육아를 잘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과 이미지가 그려지잖아요. 마치 그런 사람이 됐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을 흉내내기 시작했어요. 그 사람들의 모습, 그 사람들의 말투를 상상하고 그 사람들에게 분위기를 내가 입는다고 생각하고 마치 그 사람이 됐다 생각하고 그 사람처럼 행동했어요. 편안하게 말하라고 했으니까 차분하게 말하고 톤을 높이지 말고 부드럽게 말했으면 한다고 하니 그런 모습대로 하고 자신감은 없지만 마치 그런 것처럼 속은 불안하지만 흉내내면서 근 1년이 넘는 기간 동안 1년 반, 1년 8개월, 9개월, 10개월 정도 들어가는 이 시기에 그런 식으로 아이들하고 우리 아이와 만났어요. 그러니까 어느덧 시간이 흐르니 내가 흉내냈던 사람에서 이제 그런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불안하고 두려운 거 너무나 당연합니다. 아이를 대하는 방법, 아이와 말할 때 이것들이 몸에 익지 않기 때문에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생각이 자꾸만 올라오는 건 너무너무 당연한데 그럴 때 포기하지 마시고 프로 흉내러가 돼보십시오. 마치 내가 전문가가 됐다고 생각하고 행동해 보시는 거죠. 속은 불안하지만 행동을 해보는 거예요. 그 행동이 자꾸 반복하면 내가 됩니다. 여러분 한번 꼭 프로 흉내러 돼보십시오.
자, 그러면 하루 긍정확언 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날마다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벌을 읽을 수 있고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100번씩 외치고 그렸다. 모든 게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고 건강하고 유쾌하고 슬기로운 둘째가 태어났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랑 계약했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10위에 올랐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전국에 강연을 다니면서 학부모님들과 선생님들에게 박수갈채를 받았다. 선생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는 매일매일 운동한다. 나는 저녁 7시까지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어제도 계단 운동했습니다. 나는 아이들, 학부모들과 사랑을 나누고 지지하는 사이를 만들었다. 아이를 끊임없이 성장시킬 수 있는 자기개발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학부모들과 독서하며 책을 쓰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했다. 좋은 관리자와 좋은 동료를 만나 평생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든든한 관계가 됐다. 나는 아내와 서로 잠잠한 걸 알아봐주고 서로 보이는 것 뒤에 의미를 알아차려주며 서로 사랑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술술 이야기했다. 나와 아내와 지우, 헤레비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면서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면서 서로의 약점을 강점으로 비춰주는 가족이다. 나는 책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다. 내가 만든 책쓰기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쉽고 재밌게 책을 쓸 수 있는 자신감을 가졌다. 책쓰기로 각자 인생의 주인공이 됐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